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제오 판 형법총론 이 회독 사백십구 페이지 제사 편 미수범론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고의범의 범죄 구성요건 가운데 객관적 구성요건 요소에 해당하는 결과가 발생하지 않으면 당해 범죄의 기수범의 성립이 부정된다. 뿐만 아니라 결과가 발생하였더라도 행위자의 행위에 발생한 결과 사이에 형법상의 인과관계가 부정될 경우에도 기수범이 부정된다. 그러나 기수범의 성립이 부정된다고 해서 행위자가 아무런 형사책임을 지지 않는 것은 아니다. 기수범의 성립이 부정되더라도 미수범을 처벌한다는 형법 규정이 있기 때문이다. 미수범에 관한 형법 규정은 입법자가 범죄 인정의 시점을 결과 발생 이전 단계로 앞당김으로써 처벌의 범위를 확장하고 있는 규정이다. 따라서 미수범론에서는 행위자의 행위가 언제부터 미수가 되는지와 형법 총칙에서 인정되고 있는 세 가지 미수범 종류의 성립요건이 무엇인지에 대해 공부한다. 제일 장 미수범의 기초이론. 제일 절 범죄 실현 단계와 미수의 처벌 근거. 로마자 일 번의 미수범과 미수. 일 번의 미수범. 형법 각칙에는 기수범을 기준으로 하여 일정한 행위의 모습을 기술하고 있으나 미수범의 경우에는 일정한 행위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지 않다. 단순히 몇 조의 미수범을 처벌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을 뿐이다. 형법 총칙은 형법 각 본조에서 처벌의 대상으로 정하고 있는 모든 미수범의 공통되는 요건을 규정하고 있다. 범죄의 실행에 착수하여 행위를 종료하지 못하였거나 결과가 발생하지 아니한 때에는 미수범으로 처벌한다. 사백이십 페이지 라는 형법 제이십오 조 일 항의 규정이 바로 이에 해당한다. 이 규정에 의해 어떤 행위의 가벌성은 범죄의 실행에 착수하여 행위를 종료하지 못하였거나 결과가 발생하지 아니한 경우에까지 확장되고 있다. 이러한 가벌성의 확장 요건을 분석해보면 다음과 같은 결론이 나온다. 즉 미수범이 성립하려면 최소한 실행에 착수는 인정되어야 하고 실행행위를 종료하지 못하였거나 종료하였더라도 결과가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
이번에 미수의 개념 요소와 미수범. 이와 같은 미수범의 공통되는 두 가지 요소, 즉 실행의 착수와 결과의 불발생을 합쳐서 강학상 미수라고 한다. 이에 따르면 미수는 행위자가 실행에 착수하였으나 행위를 종료하지 못하였던 행위를 종료하였던 결과가 발생하지 않은 경우를 말한다. 형법상 모든 경우의 미수를 처벌하지 않고 미수범의 성립요건을 갖추어야 처벌한다. 미수범이란 행위자의 행위가 미수에 그칠 경우에도 형법에 처벌한다는 명문의 규정이 있고 그 밖에 형법이 인정하는 성립요건을 갖춘 경우를 말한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여기서 한번 쉬고 뒤에 거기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